저녁 어스름이 짙어질 무렵 품에 보찜을 안고 발길을 재촉하는 여인이 있었다. 마을 어귀에 들어선 그녀는 주위에 사람이 없는 것을 확인하고는 허공에 살짝 발을 띄어 거의 날듯이 움직였다.
여기로군.
그녀가 멈춰선 곳은 구한말 정승자리를 차지해 금은보화를 긁어모으고 있는 김용 대감댁이었다. 잠시 호흡을 가다듬은 그녀는 나직한 목소리로 사람을 불렀다.
계십니까? 안에 아무도 안 계십니까?
김대감 집에서 하인을 구한다는 소식을 듣고 찾아온 묘연은 아래것답지 않은 낭랑한 목소리로 몇 번이나 소리쳤다. 잠시 후 대문이 열렸다.
니슈?
문지기 덕칠이 다 늦은 저녁에 정승댁을 찾아온 묘연을 위아래로 훑어보았다.
저는 이댁 막내 도련님 시중을 들러온 묘연이라고 합니다.
아, 얘기는 들었수. 우리 도련님이 워낙 제멋대로라 고생 좀 할 거유.
각오하고 왔습니다.
묘연은 여유롭게 받아치고는 덕칠을 따라 정승댁 마당에 들어섰다.
역시 소문대로 엄청난 부잣집이로구나. 곳간은 재물로 가득하고 하인도 넘쳐나고 굶어 죽는 백성들이 부지기수인데 이곳은 완전히 딴 세상이로구나.
그녀는 정승댁 마당과 뜰, 그리고 끝도 없이 이어진 99칸 방들을 보며 감탄이 아닌 한탄을 내뱉었다. 다음 날부터 묘연은 김대감 댁의 막내 아들이 기거하는 별채에 상주하며 잡다한 심부름 등을 하기 시작했다.
여봐라, 꿀물 좀 가져와라.
김대감의 막내 아들 윤길이 그녀에게 처음 명을 내린 것은 술기운을 가시기 위한 꿀물이었다. 묘연이 들은 바에 의하면 이제 갓 스물이 된 윤길은 정혼녀 연홍아 씨와의 훈례도 미룬 채 술타령으로 하루하루를 보낸다고 했다.
<laughs> 그 아비의 그 아들이라더니 하는 짓이 똑같구나. 아비는 부정부패로 재물을 쌓고 아들은 그 돈으로 실컷 세상을 즐기고.
묘연은 속생각과는 다르게 나긋나긋한 목소리로 대답을 하며 윤길도령에게 다가갔다.
그러실 줄 알고 제가 미리 꿀물을 준비해놨습니다.
오호, 그래? 윤길은 꿀물이 든 사발을 받아들고 물끄러미 묘연을 바라봤다. 오랫동안 대륙에서 살았다지? 이름은 묘연이고?
그렇습니다. 이름을 불러주시니 송구합니다.
사람이 사람 이름을 부르는 게 뭐 그리 송구한 일이라고. 그런데 너는 그 넓은 곳에 살다가 무엇 때문에 이 작은 나라까지 왔느냐? 의외로 기품 있는 윤길의 말투에 묘연은 속으로 피식 헛웃음을 지었다.
양반이라고 제법 호기를 부리는구나. 제가 태어난 곳이라 돌아온 것뿐입니다. 수구초심이라 하지 않습니까?
그녀의 말에 윤길은 한참을 웃었다. 하하하하, 수구초심이라 제법이구나. 윤길은 웃음기를 거두고 물었다. 그런데 너는 이런 일을 하기에 너무도 빼어난 미모를 가졌구나. 혹시 다른 뜻이 있어 우리 집에 온 것이 아니냐? 대감을 홀려 재물을 챙기려는 속셈이 아니냔 말이다.
<laughs> 그럴 리가요. 대국에서 왔다 하나 전 그저 천안 출신의 여인네일 뿐입니다. 아는 것도 없는 제가 그런 흑심을 품다니 당치도 않습니다.
말을 마친 묘연은 윤길이 꿀물을 다 마시길 조용히 기다렸다가 빈 사발을 가지고 물러났다. 묘연은 김대감 집에서 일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윤길의 환심을 사는데 성공했다. 술만 좋아하는 한량인 줄 알았는데 의외로 윤길은 서양 문물이나 서학에 제법 관심이 많았다. 대륙에서는 다른 나라 문물이 넘쳐난다지? 서방에서 온 자들은 우리가 사는 세상이 공처럼 동그랗다고 주장한다던데 그들은 진정 그것을 믿는 것이냐? 윤길은 툭하면 술상을 차려놓고 묘연에게 시중을 들게 하면서 서양 문물이나 세상 돌아가는 상황에 대해 질문을 던졌다.
네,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 움직이는 공 모양의 땅 위에 사람이 살고 있다고 말입니다.
허, 괴상한 이야기구나. 그들 말처럼 둥근 땅에 사람이 산다면 어찌 떨어지지 않고 붙어있단 말이냐? 그게 사람을 당기는 힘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중력이란 것인데 그 힘 때문에.
묘연은 자신이 아는 것들을 최대한 설명해 주었다.
그런데 너는 아무리 대륙에서 오래 살았다 해도 어찌 그리 아는 게 많으냐? 마치 천년은 산 사람 같구나. <laughs> 도련님도 참 농담이 지나치십니다.
묘연은 속으로 뜨끔했지만 자연스레 넘겼다. 사실 그녀는 구미호로 천년 가까이 살면서 세상의 모든 변화와 새로운 것들을 보아왔다. 비록 요물이긴 하나 인간 중에 그녀보다 더 세상을 많이 아는 이는 없을 것이다.
전 그저 여기저기서 들은 풍어를 전해드린 것뿐입니다. 도련님도 대륙에 유학을 가보시면 많은 것들을 알게 되실 겁니다.
순간 묘연은 스스로에게 놀라고 말았다.
처단해야 할 자에게 유학을 권하다니 내가 왜 이러는 것인가?
묘연은 오랫동안 구미호의 삶을 살아왔다. 처음엔 여느 구미호들이 그러하듯 구슬로 사람의 혼을 빨아들이며 천개의 혼을 채워 인간이 될 날만을 기다렸다. 그러다 우연히 대륙에서 종요대사란 분을 만나 큰 깨달음을 얻었다. 종요대사는 박격으로 유명한 스님이었는데 묘연이 구미호임을 알아채고도 그런 박격을 보였다.
어차피 너는 천개의 혼을 먹어야 인간으로 환생하는 구미호다. 내가 너에게 여우의 본성을 버리라 한다면 그것은 인간에게 인간이길 포기하고 짐승으로 살라는 이야기와 다를 바 없다. 그러니 내 너에게 다른 묘수를 주겠다.
대사님, 그것이 무엇입니까?
종요대사를 마음 깊이 존경했던 묘연이 조심스럽게 물었다. 종요대사는 긴 수염을 쓸어내리며 답했다.
너나 나나 동방의 작은 나라에서 오지 않았느냐. 고향으로 돌아가 네 업을 계속 풀어나가되 약하고 선량한 사람들 말고 악한 자들의 혼을 취하는 게 어떻겠느냐.
늘 파격적인 언사로 국내뿐 아니라 대륙에서도 화제가 되었던 종요대사였지만 이번 제안은 구미호인 묘연으로서도 무척이나 충격적인 발언이었다.
강한 자를 취하라. 그 연유가 무엇인지요?
내가 말하지 않았느냐? 인간이 그러하듯 구미호도 그 속성을 저버릴 수는 없을 것이다. 네가 구미호 사냥꾼에 잡혀 목숨을 다하면 어쩔 수 없다만 네가 살아있는 동안은 살생을 멈추지 못할 것이니 그럴 바에는 악한 자를 벌하라는 말이다. 어차피 너는 누군가를 죽여서 그 혼을 취해야 하는 운명이 아니더냐.
그 말에 큰 깨달음을 얻은 묘연은 종요대사에게 큰절을 하고 그의 뜻을 실행하기 위해 자신이 태어난 고향으로 돌아오게 되었다. 그 후 그녀는 곳곳을 돌아다니며 악행을 일삼기로 소문난 고관대작의 집을 골라 하녀로 들어간 뒤 일가족을 몰살시키는 일을 해왔다. 이번에는 백성들의 원성이 높은 한양의 김용 정승댁에 들어왔는데 엉뚱하게도 그 집 막내 도련님 윤길에게 호감을 갖게 된 것이다.
악한 자의 가족이라 해서 모두 악인이라 단정 지을 순 없지. 더 지켜보고 문제가 없다면 윤길 도련님은 살려두어도 될 것이야.
그 후로도 묘연은 윤길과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고 그가 악인과는 거리가 먼 좋은 그릇이라는 걸 알게 되었다. 윤길 또한 묘연의 아름다운 외모와 해박한 지식에 반해 그녀에 대한 관심이 점점 깊어졌다.
묘연아, 가끔 한 시즌씩 안 보이던데 대체 어딜 그렇게 다니는 것이냐? 내 그때마다 네가 보고 싶어 견딜 수가 없구나. 송구합니다, 도련님. 집에만 있으니 답답하여 동네 뒷산에 있는 동굴에 잠깐씩 쉬러 다녀오곤 합니다. 동굴이라고? 하하하. 묘연이 넌 알수록 묘한 매력이 있구나. 동굴에서 쉰다니 멋진 일이로다. 언제 한번 나도 데려가려무나. 도련님같이 귀한 분이 갈 곳이 못되지만 그리 원하시면 한번 모시겠습니다. <laughs>
묘연도 윤길에 대한 호감이 커졌기에 그에게는 자비를 베풀어야겠다는 결심을 굳히기에 이르렀다.
도련님은 살려두어야겠다. 다른 가족들과는 달리 따뜻한 사람이니.
하지만 묘연의 생각과 달리 예상치 못한 위기가 다가오고 있었다.
윤길의 정혼녀 연홍아 씨는 오래전부터 윤길과 묘연의 관계를 지켜보고 있었다. 그렇잖아도 정해진 혼례가 계속 미뤄지는 마당에 하인을 방에 들여 같이 술잔을 기울이니 연홍아 씨 입장에선 애가 닳는 게 당연한 일이었다. 그런 소식을 연홍아 씨에게 세세히 알려주는 인물이 있었으니 그것은 다름 아닌 김대감댁 문지기 덕칠이었다. 그는 원래 연홍아 씨 댁 하인이었으나 몇 해 전 김대감댁으로 옮겨왔고 연홍아 씨가 던져주는 돈 몇 푼에 충실한 염탕꾼 노릇을 하고 있었다. 오늘도 덕칠은 모두가 잠든 밤 연홍아 씨의 별당에서 자신이 보고 들은 모든 것을 고해바치는 중이었다.
그게 정말이냐? 그 둘이 세상을 논하며 술을 마신다고?
그렇습니다요. 셋내는 전혀 알아듣지 못할 얘기를 주거니 받거니 하십니다. 제가 보기에 보통 사이가 아닌 듯합니다.
뭐라? 보통 사이가 아니라면 염분이 났다는 말이냐?
덕칠의 말에 연홍은 큰 충격을 받았다.
그 요망한 것을 반드시 찍어내고 말 것이야.
하지만 지체에 있는 양반댁 교수가 남의 집 아래 것을 몰아내기 위해 직접 나서는 건 큰 부담이었다.
하, 이걸 어쩐다.
연홍은 평소 친분이 있던 무당 흑초보살을 찾아갔다. 묘연을 음해할 소문을 마을에 퍼뜨려달라고 부탁하기 위해서였다.
아씨, 이건 보통 문제가 아닙니다.
흑초보살은 어느 때보다도 심각한 얼굴이었다.
보통 문제가 아니라면 김대감 댁에 사람이 아닌 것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것이 지금 윤길도련님 옆에 찰싹 붙어 있습니다. 뭐라? 사람이 아닌 것?
연홍은 너무 놀라 양반 체면에 벌러덩 넘어갈 뻔했다. 가까스로 중심을 잡은 그녀는 방울을 흔들고 있는 흑초보살에게 바짝 다가앉았다.
사람이 아니라면 그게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여우입니다. 여우 중에서도 가장 간교하기로 소문난 구미호.
해그머니, 이거 큰일이다. 우리 윤길 도련님이 구미호에게 홀렸다니 이걸 어찌하면 좋단 말이냐.
흑초보살은 연홍의 귀가 떨어져 나갈 정도로 방울을 마구 흔들더니 넌지시 말을 건넸다.
방법이 하나 있긴 한데 금전이 꽤 많이 들어갑니다. 금전은 상관없다. 그 요망한 구미호에게서 윤길 도련님을 구해낼 수만 있다면 얼마라도 좋다. 그런데 그 방법이 무엇이냐?
흑초보살의 거처는 산 중턱이라 아무도 듣는 이가 없음에도 흑초보살은 연홍에게 귓속말을 하기 시작했다. 한편 묘연은 결전의 날을 준비하고 있었다.
이 집에 온 지 반년이 지났다. 더 지체해봐야 득될 것이 없으니 하인들과 윤길을 제외한 모든 김대감댁 가족들을 죽이고 그 혼을 취해야겠다. 마침 날도 흐르니 오늘 밤 결행하자.
묘연은 평소처럼 하루를 보내고는 모두가 잠든 밤 자신이 기거하는 방을 나섰다. 밖에서는 주룩주룩 빗소리가 났다.
좋구나. 일을 처리하기에 딱 좋은 날이야.
묘연은 먼저 김대감의 처소로 향했다. 거친 빗줄기가 묘연의 발소리를 감춰주었다.
드디어 때가 왔다.
처소에 든 묘연은 한껏 숨을 들이마시고는 세상 모르게 자고 있는 김대감을 향해 다가갔다. 이불을 걷어내려던 묘연이 뭔가 이상하다고 느낀 순간 김대감인 줄 알았던 남자가 벌떡 이불을 박차고 나와 묘연에게 검을 휘둘렀다.
감히 위험을 주제에 인간을 해하려 하다니 어림없다.
그는 흑초보살이 데려온 구미호 사냥꾼 철산이었다.
호호, 언젠가 볼 날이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네가 바로 철산이구나.
묘연은 눈을 번뜩이며 구미호 사냥꾼으로 유명한 철산을 노려보았다.
나를 아느냐?
모를 리 있겠느냐. 내 언니도 내 동생도 모두 네 손에 죽었는데.
묘연은 분노로 인해 뾰족하게 솟아난 손톱으로 거침없이 철산의 검을 쳐버렸다. 검이 날아가자 당황한 철산은 다급히 마당으로 도망쳤다. 밖에는 그의 부하들이 만반의 준비를 마치고 대기하고 있었다.
얘들아, 구미호를 쳐라!
철산이 새로 부하에게 건네받은 검을 들고 호령하자 구미호 사냥꾼 무리가 그녀를 애워쌌다. 묘연은 구미호 본래의 무시무시한 모습으로 돌아와 허공을 날아다니며 그들을 상대했다.
이게 다 무슨 일이냐?
시끄러운 소리에 뒤늦게 마당으로 나온 윤길의 눈앞에 믿지 못할 광경이 펼쳐져 있었다.
아니, 저 요물은 갑자기 어디서 나타난 것이냐?
그 자리에 있던 덕칠이 냉큼 대답했다.
저것은 바로 도련님이 가까이 하던 묘연입니다. 천년 묵은 구미호 입죠.
이럴 수가.
충격을 받은 윤길은 바닥에 풀썩 주저앉았다가 정신을 차리고 일어나더니 덕칠이 들고 있던 몽둥이를 빼앗았다.
저 요물은 내가 직접 처단할 것이다. 감히 날 가지고 놀다니.
하지만 구미호 사냥꾼들과 묘연의 싸움에 윤길이 끼어들 자리는 없었다. 그저 먼 발치에서 부들부들 손을 떨며 몽둥이를 들고 있을 뿐이었다.
구미호가 도망간다! 요물을 잡아라!
구미호 사냥꾼들의 기세에 묘연이 훌쩍 지붕 위로 날아올라 도망치자 철산이 다급히 소리쳤다. 하지만 천년 묵은 구미호를 따라잡기란 불가능한 일이었다. 이미 시야에서 사라진 묘연을 찾기 위해 철산 일행은 마을 곳곳을 뛰어다녔다.
하, 가만있자. 묘연이 가끔 산속 동굴에 가서 쉰다고 했었는데. 그렇다면 필시 그것이 그 사악한 요물의 소굴이겠구나.
윤길은 묘연이 언급했던 뒷산 동굴을 혼자 찾아갔다. 아니나 다를까 철산의 검에 상처를 입은 묘연이 동굴 안에 숨어 숨을 헐떡이고 있었다.
너는 어찌하여 나뿐 아니라 우리 집안 전체를 속였느냐?
동굴에 들어선 윤길이 호령하듯 소리치자 묘연이 차가운 얼굴로 답했다.
우습구나. 김대감을 비롯한 너희 일가는 마을 사람 전체를, 아니 이 나라 백성 모두를 기만하지 않았느냐? 한나라의 정승이란 자가 백성들을 상대로 9알이 넘는 토지세를 뜯어가고 없는 자들을 상대로 고리대금을 일삼는 것도 모자라 그 가족들을 팔아넘기기까지 했다. 내가 널 속인 것이 너희 일가가 저지른 짓보다 크다 할 수 있겠느냐? 그 입 다물라. 한낱 요물 주제에 대의를 입에 담다니 내 너를 용서치 않겠다.
윤길은 부상을 입은 묘연에게 달려들려다 멈칫 손을 멈추었다.
허, 묘연의 몸이 뭔가 이상하다.
윤길이 몽둥이를 허공에 멈춘 채 그녀를 살피는 동안 묘연이 힘겹게 말을 이어갔다.
그래도 너는 네 아비와 다른 줄 알았다. 하지만 탐욕스러운 부모 형제를 위해 이토록 끈덕지게 들러붙는 걸 보니 너도 다를 바 없구나. 내 너부터 죽였어야 했거늘. 뭐라?
화가 난 윤길이 들고 있던 몽둥이로 다시 그녀를 내리치려는 순간 그의 눈에 묘연의 볼록한 배가 들어왔다. 윤길은 손을 멈춘 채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다.
설마 네가 아이를... 그 아이는 설마 너와 나의... 나도 이리 될 줄은 몰랐다. 구미호와 인간 사이에 이런 일이 가능할 줄은. 이제 모든 게 끝났으니 어서 나를 죽여라. 사냥꾼들이 오기 전에 네 손에 깨끗이 죽고 싶구나.
묘연의 눈에 이슬 같은 눈물이 그렁그렁 맺혔다. 윤길은 그만 몽둥이를 바닥에 내던지고 말았다. 윤길이 동굴에서 시간을 지체하는 사이 구미호를 추격하던 사냥꾼들이 동굴 안까지 들이닥쳤다.
아, 도련님, 여기 계셨군요. 혹시 구미호가 이리로 오지 않았습니까?
아니다. 여긴 내가 샅샅이 뒤져봤지만 없었다. 벌써 멀리 도망친 것 같다.
사실 윤길은 구미호 묘연을 동굴 안쪽에 피신시켜 놓은 상태였다.
철산어른, 여기 구미호의 것으로 보이는 피가 보입니다.
철산을 따르던 부하 하나가 동굴 바닥을 횃불로 비치며 소리쳤다.
맞다. 구미호의 흔적이 이쪽으로 이어지는구나. 자, 모두 왼쪽으로 간다.
핏자국을 확인한 철산은 동굴 안쪽 두 갈래로 나뉘어진 통로 중 왼쪽으로 달려갔다. 그의 부하들도 우르르 철산의 뒤를 따랐다. 그들이 완전히 시야에서 사라지자 윤길은 재빨리 오른쪽 통로로 들어가 묘연을 부축해 나왔다. 철산 패거리가 본 핏자국은 윤길이 속임수로 뿌려놓은 것이었다.
잠시만요. 이대로 가면 저들이 또 쫓아올 겁니다.
묘연은 남아있는 구미호의 힘을 모두 쥐어짜 동굴을 무너뜨렸다. 결국 구미호 사냥꾼 철산과 그의 부하들은 그곳에서 최후를 맞이했다. 5년 후 윤길과 묘연 사이에서 태어난 호인이 초가집 앞마당을 장난스러운 얼굴로 뛰어다녔다. 묘연은 한여름인데도 두텁고 풍성한 치마를 입고 흐뭇한 표정으로 아들 호인을 바라봤다.
여보, 내가 강에서 물고기를 잡아왔어. 오늘 저녁은 물고기 잔치요. <laughs>
넋을 놓고 아이를 바라보던 묘연의 귀에 윤길의 우렁찬 목소리가 들려왔다. 묘연은 초가집 서리문 안으로 들어오는 윤길을 향해 살짝 눈을 흘겼다.
사내대장부가 되어서 기울어져가는 나라를 바로잡을 생각은 않고 맨날 물고기만 잡으러 다녀서 되겠습니까? 허허, 진심이요? 정녕 내가 이 집을 떠나도 괜찮단 말이요? 당연하지요. 결심만 굳히시면 언제라도 세상에 나가 뜻을 펼치십시오. 저야 요물이라 이렇게 숨어 살지만 서방님은 인간의 삶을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묘연의 말을 가만히 듣고 있던 윤길은 완강히 고개를 내저었다.
아니, 이 나라는 이미 늦었소. 들은 얘기로 내 아버지를 비롯한 고관대작들이 나라를 팔아먹기 시작했다던데 나 하나 세상에 나선들 뭐가 바뀌겠소?
윤길의 말에 마당에서 놀고 있던 호인이 냉큼 끼어들었다.
어머니, 제가 크면 꼭 이 나라를 구하겠습니다. 위기에 처한 이 나라를요. 뭐라고? <laughs> 이 애비보다 우리 아들의 호연지기가 100배 낫구나. <laughs>
윤길은 무척이나 기쁜 듯 호탕하게 웃었고 호인을 낳은 후 더 이상 살생을 하지 않는 묘연은 기쁨에 눈물을 흘렸다.
그래, 우리 아가. 너는 어미처럼 요물로 살지 말고 꼭 큰일을 하는 사람이 되거라. 장하구나. 우리 아가 장해.
묘연은 혹시라도 호인이 자신의 꼬리를 볼까 조심하며 치맛자락을 끌어당겨 눈물을 닦아냈다. 살생을 멈춘 탓에 도수를 부리는 힘을 완전히 잃고만 그녀는 더 이상 9개의 꼬리를 감출 수 없었다. 하지만 자식에 대한 사랑은 요물이나 인간이나 마찬가지였기에 그녀는 마당으로 달려가 귀엽고 당찬 호인을 꼭 끌어안았다.
호인이 너는 꼭 대장부가 될 것이다. 알겠느냐? 걱정 마세요, 어머니. 저는 힘이 아주 세답니다. <laughs>
호인의 야무진 말솜씨에 윤길과 묘연도 같이 따라 웃었다. 그들의 머리 위로 빛을 잃어가는 붉은 노을이 빠르게 지고 있었다.